아, 이, 요거 어디서 구매하신 거예요?
최근에 저기 아니 제 한국 이거 헤딩폴에다가 선만 바꿔서 한 거죠.
아니면 만드신 거예요? 네. 아, 이 헤딩볼에 달려있는 볼에다가?
헤딩폴에 여기다가 선만 제가 다 바꾼 거예요. 이것도 제가 만들고.
허허허, 예. 어, 이렇게 오는구나. 이야, 이, 아, 여기다가 요거 밴드를
네.
연습 효과 있나요, 이거?
어, 효과 있죠.
오, A킥 한번 보여주세요, A킥.
애기요? 애기 같은 경우 여기다 이렇게.
오, 약간 이 거추장스럽지 않아? 괜찮아요? 얘를 약간 이쪽, 어, 이쪽으로 빼고.
할 수 없어요. 거추장스러워도 할 수 없어요.
어, 최선의 선택이다, 연습하기에는.
이게 최선의 선택이에요. 예, 뭐 이게
요거 발목에다 끼는 거 어떠세요? 발목에다가.
안 좋아요.
손에 있는 거를. 해보셨어요?
안 좋아요.
발목에 하면 안 좋아요? 발목에 끼면은?
걸릴 것 같은데.
어,
그래야 제가 이거 왼손을 좀 스윙하고 그러면서
아,
오른손은 불편하고, 그래서 이 공을 저쪽으로 놓고
네. 네. 어, 좋다, 이거.
나가는 감을 그대로 볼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제대로 보이는데?
네. 그리고 몸 붙어도 좋고.
저기다가 한 선 그어놓고 엔드라인 떨어지는지 쳐봐도 되겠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감 잡고 하는 거죠.
예. 아우, 좋다, 지금.
나가는 게 보이니까.
예, 지금 저기 딱 떨어졌어요, 엔드라인에.
너무 짧으면 안 되고, 너무 길어도 안 되고.
예. 어, 좋다.
나가는 거 보이고, 잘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어, 네. 아, 진짜 대단하십니다. 아이, 발등차기.
발등차기 같은 경우.
어, 그러네요. 어. 아, 이런 거 특허 하나 내도 될 것 같은데요, 특허.
이게 세탁소에서 파는 밴드.
만 해서. 예. 아.
그러니까 우리 축구인들 할 데 없으면 혼자.
네, 세탁소 밴드를 이용해서.
예.
좋다, 좋다, 좋다. 아, 좋다. 저 한번 해, 저 한번 해볼게요.
해보세요.
네. 어, 그냥 오는데요? 어, 어, 아유, 좀 세게 차니까.
잘 차시면 그대로 오죠. 예.
B가, B가 A킥을? 어, 이거 좋은데, 이거 진짜? 안쪽을 세게 차면은? 어, 금방 오는데, 이거?
그러니까 묵직하고.
이게 안쪽 밀어차기 하면 더 잘 오네요.
그러니까, 그럼요. 공을 뻗어나가는 것도 다 볼 수 있고.
아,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발등차기 한 번 해보세요. 발코차기나.
발코차기 한번. 어, 발코 딱 보고. 벌써 노하우가 생겼어요.
이거 실전성 있게 할 수 있다니까. 굳이, 굳이 연습장 필요 없어요.
어, 좋은데요? 너무 쳐져.
선, 선을, 선을 그렇게 놓으면 안 돼. 밟으니까.
이렇게.
선을 공 뒤로. 그렇죠. 자.
아, 금방 금방 오네요.
좋죠?
아, 좋은데, 이거? 어, 감사합니다.